식사하셨습니까? 인천사는 부산남자 인부남 인사드립니다. 오늘 인부남티비가 드디어 서구에 방문했습니다. 일부러 안 오거나 뭐 그런 거 아니고요. 다른 유튜버 분들이 많이 다녀가기도 했고 서구 쪽은 자주 방문할 기회가 없어 잘 모르다 보니까 소개시켜드릴 식당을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 서구 맛집 추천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 온 만큼 두 곳에서 들이킬 예정이고요. 전혀 다른 느낌의 식당들이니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식당, 이자카야 타키입니다. 일본 현지 감성의 외관과 인테리어로 젊은 분들 사이에서는 에스엔에스로 이미 핫해 핫해 한 곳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뜨거운지 한번 방문해 보았습니다. 같이 외부부터 구경 한번 해보시죠. 내부입니다. 다찌와 일반 테이블 여덟 팀 정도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혹시 대기가 있진 않을까 걱정했는데 평일 오픈 시간 직후에 방문해서 그런지 한 팀만 들이키고 계셨습니다. 내부도 외부와 마찬가지로 일본 오사카 현지에 와 있는 기분이 들 정도로 판매하시는 음식과 잘 맞는 인테리어로 되어 있었습니다. 어? 저거 은성주점에 있는 종종 데우는 기계인 주온기도 있었습니다.
저희가 보시다시피 저희 이제 테판야끼로 해서 철판 요리가 메인이에요.
네.
그래서 여성분, 남성분 오시면은 제일 많이 나가는 메뉴는 스테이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리비 관자버터 구이는 하이볼하고 좀 먹기 좀 이제 부드러운 음식이세요. 나머지는 뭐 이제 천천히 보시면 알겠지만 후식 쪽도 있고요.
네.
식사류도 있고요. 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철판이 메인이시고 지금은 전혀 주문이 밀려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주문하셔도 금방 빼드릴 수가 있어요. 하이볼이 종류가 그래도 좀 많은 편인데 이제 저희의 타키 하이볼은 저희 시그니처 하이볼이고 이제 이거는 이제 좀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 위스키 향이 이제 좀 세기 때문에 그 향 자체를 좀 싫어하는 분들은 저희가 타키 하이볼로 좀 제조를 해드리고, 술을 좀 좋아하신다, 네. 좀 위스키 향을 좋아하신다 하면 탄 이제 달콤한 향을 좀 빼서 오리지널로 저희가 제조를 해드리고, 메가 하이볼은 이제 이 하이볼을 여러 잔 드실 경우에는 아예 사이즈를 크게 해서 두 배로 한 잔을 나가게 하는 거예요. 킨미야 하이볼은 보시다시피 이제 일본 소주로 해서 제조를 하는 거고요. 이제 모히또 하이볼은 저희가 애플민트랑 라임 해가지고, 샹그리아는 저희가 지금 숙성 중에 있어가지고 오늘은 좀 힘드실 것 같으세요. 천천히 보시고 주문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도 공복 일잔 들어갑니다. 기본 안주입니다. 직접 튀기신 듯 했습니다. 보시는 안주는 여섯 시 이전 방문하신 테이블에게 나가는 오픈 서비스 안주라고 합니다. 크래커에 직접 만든 치즈와 토치로 구운 바나나, 그리고 토마토와 곁들여 먹었는데 가볍게 한 잔 시작하기 좋았습니다. 여긴 다찌 바로 앞에 있는 철판에서 직접 조리를 해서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사시미보다는 철판 요리가 강한 곳이라 오코노미야끼로 주문하였습니다. 주문한 오코노미야끼 나왔습니다. 이곳은 주문과 동시에 반죽이 들어가는 방식이라 나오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는 편입니다. 진한 가스오부시 향부터 나기 시작했고 젓가락으로 들었을 때 굉장히 묵직했습니다. 밀가루가 아닌 계란 반죽의 냄새가 강했고 양배추와 양파가 저항감 없이 씹기 좋았습니다. 뭐 따로 논다고 해야 되나? 그런 거 없이 잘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간도 짜지 않고 적당했고요. 중간중간 고기와 새우도 잘 씹혔습니다. 오코노미야끼를 잘한다는 소문이 맞았네요. 해물이나 베이컨, 고기 등 추가 토핑 메뉴가 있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리비 관자 버터구이입니다. 마찬가지로 철판에서 요리가 되어 나왔고요. 오픈 초반에는 철판에서 막 불도 지르고 퍼포먼스를 보여주셨다는데 다치가 바로 앞에 있다 보니 안전상의 이유로 지금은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관자 자체가 얼마나 컸길래 잘랐는데도 사이즈가 굉장했습니다. 철판에서 버터에 구워져 나온 관자는 향이 굉장히 진했고요.
따로 레몬즙을 넣긴 했는데 혹시 드시다가 레몬 향이나 맛이 좀 모자르시다면 이거 더 넣어서 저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인천에서 하이볼로도 소문난 곳이라 안 먹어볼 수 없었습니다. 관자구이는 본연의 맛을 그대로 잘 살려 구워주신 듯 했습니다. 입에 넣었을 때 관자와 버터의 짭조름하고 고소한 맛이 먼저 들어오고 관자 있는 그대로의 식감도 잘 살아있어 좋았습니다. 어, 계속해서 조리하시는 걸 보니 손님들 테이블에 하나씩 기본으로 깔고 가는 메뉴인 듯 했습니다. 이자카야 타키 정리해보겠습니다. 이자카야를 방문하면서 이렇게 현지 술집과 가장 비슷하게 꾸며놓은 곳은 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사시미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지만 반면 불요리나 철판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께는 한 잔 들이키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해외 이동이 힘든 요즘 잠깐이나마 일본 선술집에서 한 잔 하고 온 기분이었습니다. 영업시간 제한으로 힘든 상황도 있다고 하시는데 얼른 좋은 날들이 와서 심야식당이라는 타이틀답게 새벽에도 철판 요리 볶는 소리가 나길 바라봅니다. 이 차는 완전 다른 분위기로 가보겠습니다. 풍년왕 막걸리입니다. 타키와는 도보 이 분 거리에 있었고요. 여기도 핫해 핫해 한 곳이었습니다. 평일 여덟 시쯤이었는데 이십 분 정도 웨이팅하고 들어갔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술맛 나는 안주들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었고요. 그중 대표 메뉴인 김치보쌈 소짜리로 주문했습니다. 이 차 일 잔 들어갑니다. 기본 세팅입니다. 주문한 김치보쌈 소짜리입니다. 생각보다 늦지 않게 나왔고요. 김이 모락모락 나면서 보쌈 특유의 향도 같이 올라왔습니다. 두부에 직접 담근 김치에 무소까지, 이게 치킨보다 싸다는 게 너무 놀랍고 행복했습니다. 집에서 김장할 때 무심하게 삶은 수육 그 느낌이고요. 퍽퍽하지도 않고 굉장히 부드러웠습니다. 그리고 고기도 김치도 전부 국내산이라고 합니다. 어, 김치들은 간이 세지 않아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 가격에 이런 보쌈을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동네 분들이 계속 부러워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이것저것 다 먹어보고 싶었지만 열 시가 다 되어가고 있어 아쉽지만 나와야 했습니다. 풍년 왕막걸리 정리해보겠습니다. 두말 필요 없는 가격과 맛이었고요. 술맛 돋궈주는 이 수많은 안주들을 좋은 날 일찍 방문하여 다 먹어볼 생각입니다. 테이블 간 간격이 좁은 부분 외에는 아쉬운 부분은 없었습니다. 아, 오늘 서구의 전혀 다른 분위기의 식당 두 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맛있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서구에 나만 알고 있는 숨겨놓으신 맛집들, 인부남티비에 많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들어가십시오.
Why, why do we have to fall back down? Hold my hand.